일어났어요? <laughs> 하나, 둘, 셋. 슈!
까지 내려오면서 다섯 번 하고 허벅지에서 발목까지도 다섯 번.
음, 알았어.
조금 넓혀주셔야지 아기가 불편하지 않게 할 수 있어요. 이쪽으로 내려오시면 돼요. 어, 누구죠? 아유, 아빠 너무 잘한다. 들어가야 돼. 아빠가 백 점인데? 예, 손가락을 빼셔도 돼요.
응, 진아.
아이고, 쳤어.
응.
아이, 잘한다.
<laughs> 표정 봐.
응.
아이, 편하다. 어이, 그랬어. 아이, 그랬어.
와, 꽤 컸다.
그래.
꽤 컸다, 얘가.
그새 컸어.
근데 아빠 정말 많이 닮았네. <laughs>
<laughs>
잠깐만. 어, 여기 잠깐 여기 다리를 끼워야 돼서. 잠깐 아빠 겨드랑이 밑에 잠깐 잡아줄래요? 애기 양쪽으로. 예. 하나, 둘, 잠깐만 들어주세요.
아, 그렇게?
예, 눕혀주시고. 음, 됐다.
아, 좀 너무 커서
예, 그렇기도
응.
공간 없는 건가?
하고 애기 또 춥기도 하고 상체가 노출되면.
응.
근데 더 둥둥해주는 느낌이라서.
여기 뭐 하는 거예요?
아이 좋아.
어디 가요? 어디 가요?
이렇게 타. 이렇게 떠있고. 다리도 흔들고.
응? 응? 지 아빠한테 와봐. 지 아빠한테 와봐. 아빠한테 와봐.
네, 지가 뒤집고 막 해.
야.
어?
응?
왜? 에이자.
아빠 닮아서 엄청 순하네? 둥둥 떠 있었어.
아야. 아버지.
음. 너무 발달해. 이게 뭘까?
응? 됐다.
크면 복수한다잉.
신기가 불편한데?
어, 신기 불편해. 지금.